이사야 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예언자로 삼으시기 위하여 기록된 말씀이죠. 보통 선지서는 이 선지자를 택하였을 때에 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사야서는 육 장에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을 전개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기록하였고, 육 장을 통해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천상회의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냥 회의가 아니에요. 천상회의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불러주셔서 거기서 선지자로 예언자로 삼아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늘 성경을 볼 때 중요한 것은 어느 때 언제 그렇게 하셨느냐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랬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아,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라는 말은, 아, 웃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일으킨 하나님이 보시기 선한 왕이죠. 아, 그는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산당과 우상을 파괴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그 말씀대로 통치하고 다루셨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웃시야도 죄인입니다. 자, 종교개혁이 일어난 그 사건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개혁이 왕이 죽고 나서는 어떻게 됐냐면요, 겉만 남아있어서 겉만. 무슨 말이냐면요, 황폐했다는 말입니다. 그 영혼이 황폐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황폐한 영혼 가운데에 결국에는 나라는 잘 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지만 세계사를 보겠지만은 이 앗수르 제국이 굉장히 약화될 때의 상황입니다. 바빌론, 신흥 바빌론 제국이 강성해질 때에 앗수르가 자신들이 통치하고 종속됐던 나라와 민족을 살피지 못한 때여서 그런지 이 남유다가 굉장히 부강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강함에 따라서 영성도 회복되고 강성해야 되는데 오히려 남유다 백성들은 우상 섬기고 다른 나라 섬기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일을 행하였다 이 말입니다. 종교개혁은 성공했지만 결국 그 왕이 죽자 또다시 자신들의 욕심과 자신들의 욕망 때문에 돈을 쫓고 또 우상을 쫓고 또 자기 자신을 신에, 신뢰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를 선지자로 삼아주시는데 그 천상회의에서 이사야는 이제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내 입술에 죄가 많기 때문에. 자, 스랍이라고 하는 그 천사를 아시죠? 스랍은 뭐죠? 바로 법궤 위에 법궤 덮고 있는, 법궤를 지키고 있는 천사가 스랍이죠. 그 스랍이 저 제단 숯불을 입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이사야가 입술이 정결해짐을 보고 말씀해 보시면은 어떤 일을 보낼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도 없고 들을 자도 없다라는 아주 절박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말하죠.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물론 오늘 본문에 쭉 말씀해 보시면은, 너 아무리 이사야야 네가 얘기해도 이 백성은 듣지 않는다. 아무리 얘기해도 이 백성은 따르지 않는다. 이런 표현들이 말씀에 기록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 다시 볼까요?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이 말은 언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겠습니까? 라는 이런 이사야의 소망을 하나님께 말한 거예요. 현실은 막막합니다. 듣질 않습니다. 예배 오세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 됩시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올 것입니다. 라고 해도 사람들은 믿질 않아요. 보세요. 눈으로 보세요. 교회에 모이는 이들이 있습니까? 보세요. 교회에 영향력이 있습니까? 보세요. 교회에 어떤 무슨 일이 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대해 자기 눈으로 보는 것을 바라보고 교회는 이제 끝났어. 교회는 안 돼. 부흥은 저 먼 과거야. 과거에 있었던 일이야. 소망 없어. 이렇게 교회가 줄었는데, 성도가 줄었는데 안 돼, 어려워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사야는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러나 하나님의 부흥이, 하나님의 회복이 언제 일어날 겁니까? 라는 또, 또 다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말하는 거죠. 그랬더니 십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라고 되어 있어요. 너가 살아있을 동안 회복? 아니, 그런 걸 바라지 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일어날 것을 소망하란 말이에요. 진정한 신앙은 무엇입니까? 내가 기도하고 이루는 것을 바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가 이사야가 되어서 세상이 어떻든 간에, 내 삶의 형편이 어떻든 간에 내가 주의 말씀 붙들고 내가 주의 뜻 따라 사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지 아니하면 결국 신앙은 넘어지고 쓰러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오늘 짧게 해야 되니까요, 십삼 절의 말씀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그루터기의 말씀에 거룩한 씨라 그랬죠. 이것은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임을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이사야에게 확증하여 주신 겁니다. 또 이 그루터기, 너희들이 다 베어도, 상수리나무나 밤나무가 싹 다 베어도 그루터기만 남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좋은 씨, 복된 씨를 허락하여 주셔서 믿는 자에게 새롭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소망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세계, 세계를 보십시오. 저는 참 놀라운 경험을 하나 하는데, 어, 금요 기도회 때 우크라이나를 왜 기도했어요? 또 매일마다 우크라이나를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전세가 그동안 사실은 러시아에 의해서 굉장히 열악했고 어려웠습니다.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를 따라서 드론을 사용하고 그 외에 우크라이나가 했던 일들을 미사일을 쏘면서 위협을 했어요. 과연 역전이 일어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최근 뉴스를 보셨죠? 최근 보시면은 와그너 그룹이라고 하는 러시아가 용병 그룹을 사용해서 우크라이나를 쳤는데 그 와그너 그룹이 어떻게 됐죠? 러시아로 들어가서 지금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기도해서 이룰 것이다, 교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즉 말씀대로 기도하고 진리 위에 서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면 하나님은 때가 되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주 예수교회 어떻습니까? 주 예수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어떤 그루터기? 밤나무가 잘리고 상수리가 잘려도 우리 성도들은 끝까지 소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주 예수교회여 일어나라. 잠자는 성도야 일어나라. 하나님 앞에 오늘 찬양하며 기도한 여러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루터기. 인생의 어려움과 걱정, 근심이 사탄 마귀가 우리의 모든 삶을 잘라버리고 무너뜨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붙잡고 나아가면 절망 속에서 그분이 생명의 빛이 되시고 소망의 빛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바르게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